북한이 그그저께는 미사일 두 발로 도발하더니 그제는 김정은 동생 김여정이 나서서 막말을 퍼부었습니다. 겁먹은 개니 청와대의 저능한 사고방식이니 하는 원색적인 비난이었습니다. 조롱으로 가득한 말폭탄이었습니다. 사실상 우리 국민과 국가가 모욕을 당하는데도 청와대는 아무런 반응도 내놓지 않았습니다. 이 정권이 남북평화의 아이콘인 양 띄웠던 김여정한테서 이런 차마 입에 담기조차 거북한 모욕적 인사를 들었으니까 참담할 것입니다. 그런데도 이 정권의 굴욕적인 북한 바라기는 계속되고 있습니다. 북한이 미사일을 쏘아댄 날 통일부는 북한 개별관광 남북철도 연결 추진을 밝힌 바 있습니다. 지금이라도 정부는 원칙에 입각한 대북정책을 수립하고 북한 도발에 단호하게 대응하기를 촉구합니다.